자, 안녕하세요. 삶의 흐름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 중에서 왜 하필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가. 제가 사실 요즘 개인적인 일들로 아주 많이 바쁩니다. 그래서 사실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있던 유튜브를 계속 미뤄왔었는데요. 아무래도 안 되겠다, 바빠도 일단 시작해야겠다라고 결정하게 된 이유, 바로 오늘의 주제 때문이었습니다. 자, 제 채널은 성경의 바른 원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 성경의 원리가 오늘날의 나와 어떻게 상관이 있는가, 나의 삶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것을 알고요. 또한 그 원리를 통해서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성경적 기준으로 영적인 분별을 제대로 할 수 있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영적으로 분별하는 부분에 있어서 지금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동서남북을 모르고 성경을 찢어진 신문지처럼 조각조각으로 찢어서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고요. 또 그것이 성경의 전부인 양 정말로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도 못하고 그 잘못된 기준으로 살아가고 또 그 기준으로 세상을 판단하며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 줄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탄식을 했죠. 그것의 책임은 일단 말씀을 맡은 목회자들에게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세상의 흐름이 그런 걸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은 성도 개개인이 알아서 살아남아야 하는 마지막 때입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치열한 영적 전쟁을 모르고 산다고 아무 일도 일어나고 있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절대로 여러분이 아는 만큼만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에 분별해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나도 많은데요. 그것을 분별하려면 성경의 바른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원리들은 그 본질만 파악하면 사실 몇 가지 없습니다. 이것들을 훈련해서 형태 안에 감추어진 본질들을 볼 수만 있다면 점점 더 영적인 분별이 쉬워지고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명확하고 단순해지게 됩니다. 자, 그 분별해야 할 것들 중 지금 한국의 모습을 봤을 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오늘 말씀드리려는 보수와 진보, 우파와 좌파 또는 우익 좌익이라고도 불리우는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분명히 많으시리라고 봅니다. 과연 교회가 세상의 정치적인 일에 관여해야 하는가? 목사님이 교단에서 세상의 정치적인 주장을 교인들에게 해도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젠가 다른 영상으로 다른 이슈들로 깊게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만, 지금 결론적으로 먼저 간단히 그 대답을 말씀드리면, 세상의 정치적 주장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성경적인 진리에 관련된 것이라면 마땅히 교회에서는 그 영적인 분별을 할 수 있게 말을 해줘야만 합니다. 하지만 성경의 진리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면 교회에서 그런 이슈를 다루는 것들은 적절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보수와 진보, 좌파나 우파에 관한 것은 성경적인 진리에 관련된 것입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것을 오늘 정확하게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단어의 어떤 정의보다는 본질적인 의미에 더 집중을 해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보수와 진보를 봅시다. 보수는 무엇을 지킨다는 뜻이고 진보는 바꾼다는 의미로 일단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맞죠? 간단하죠? 그럼 보수는 무엇을 지킨다는 것이고 진보는 무엇을 바꾼다는 것이냐? 바로 이 점이 문제인 것이고 이것에 대한 기준이 지금 제각각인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혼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준으로서 무엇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다시 말씀드리죠. 무엇을 바꿔야 하고 무엇은 바꾸지 말고 지켜야 한다라고 말을 할 때 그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는 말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대략 세 가지 정도의 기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정치적, 학문적으로 연구되어지고 시도되어지면서 수정 발전해온 여러 가지 기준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역사적으로, 지역적으로, 여러 계파적으로 수없이 많은 기준들이 있습니다. 옛날 왕정 시대에서는 왕의 명령이 그 기준이었을 수도 있었고, 같은 왕정이라 하더라도 그 통치 구조와 방법에 따라서 그 기준을 정하는 방법들이 뭐 달랐을 수도 있죠. 그리고 지금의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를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게 만든 헌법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 거겠죠. 그 기준 아래서 어떤 것은 수정, 보완해 나가고 어떤 것은 고치지 않고 지키자는 논의들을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나라의 그 기준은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근본으로 한 헌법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그 헌법이 기준이 되어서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바꿀지를 결정하고, 그 헌법에 대해서는 그보다도 더 근본적인 자유민주주의적인 가치와 정신을 기준으로 해서 그 헌법도 지킬 것은 지키고 바꿀 것은 바꾸는 것이죠. 이 헌법이 더 근본적인 것이니까 그렇게 바꿀 일이 많지는 않겠죠. 그리고 바꾸는 것이 더 신중해야 할 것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기준은 바로 다름 아닌 감정입니다. 참 우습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것이 지금 이 세대의 현실입니다. 지금 이 세대는 무엇인가를 내 삶에서 결정할 때에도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은 좋냐 싫으냐가 되어버렸습니다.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그른가를 판단해야 할 일에도 그것을 생각하기보다는 나에게 그것이 좋은가 아니면 싫은가로 판단을 하는 세상이죠. 이것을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데요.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조만간 정말로 자세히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지금은 다양성의 존중, 상대적 가치의 인정 등의 생각들로 무엇이 그른가 옳은가를 판단하는 절대적 기준들이 점점 없어지고 모호해져 가고 있죠. 그래서 결국 그냥 그런 가치 판단보다 자기 자신이 좋으냐 싫으냐의 기준이 더 중요해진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헌법보다도 더 위에 있는 국민정서법이라는 게 있다고 말을 할 정도죠. 그게 뭡니까? 국민들의 감정, 느낌이라는 뜻이죠. 그 국민들의 의견이 법치에 입각하고 있는 논리와 근거에 있는 것이면 모르겠지만 실제로 대다수의 사람들은 왜 그런지 이유를 근거와 논리를 대서는 말하지 못하면서 왠지 그래야만 할 것 같고 그게 옳은 것 같고 남들이 다 그렇다고 하니까 나만 다른 소리에서 소외되기 싫고 뭐 이런 식으로 묻어가는 경우가 더 많죠. 그냥 감정에 휩쓸리는 겁니다. 선동당하는 거죠. 인상이 좋다는 이유로 대통령을 뽑고 그리고 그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유 중 제일 많은 이유가 모르겠다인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고 그것이 바로 감정이 기준이 된 모습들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의 기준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성경적인 기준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창조된 우리 인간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들을 완벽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바로 이 성경을 기준으로 바꿀 것은 바꾸고 지킬 것은 지켜나가야만 하는 것이죠. 이것이 정답이겠죠. 성경적으로 옳은 것은 세상이 끝날 때까지 바꾸지 말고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고, 성경적으로 옳지 않은 것이 있다면 바꿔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로는 너무 간단하죠. 성경적 원리를 알면 실제로 간단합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원래 우파, 좌파라고 하는 기준은 어떤 가치에 대한 분류입니다. 굳이 예를 들자면 자유민주주의적 가치냐 사회주의적인 가치냐 등의 이념적인 기준으로 분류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진보나 보수냐는 그 각 가치 안에서 지킬 것은 지키고 수정 보완해서 발전해 나갈 것은 발전해 나가자는 그런 상대적인 분류입니다. 자, 다시 설명하면 우파, 좌파는 어떤 가치나 이념에 의해서 나뉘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어떤 기준에 의해서 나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보수냐 진보냐는 그 각 가치 안에서 상대적으로 더 그 가치에 대해서는 지키는 쪽이냐 아니면 시대나 상황에 따라서 수정 발전하려는 쪽이냐의 상대적인 개념인 것이죠. 이해가 가시나요? 이 상대적이라는 개념의 예를 든다면 어, 우리나라 개화기 때에는 아마도 종아리가 드러나는 치마를 입은 사람을 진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상대적으로 계속 긴 치마나 한복을 입는 사람을 보수라고 어, 했겠죠. 그런데 칠십 년대 미니스커트가 등장했을 때에는 상대적으로 이제 그들이 진보가 되고 종아리 정도 드러나는 치마를 입는 사람은 보수가 되어버렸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수냐 진보냐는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자, 그런데요, 제가 서두에서 이런 단어들의 정의보다는 본질적인 의미에 집중하자고 했었는데 그 이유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보수와 진보, 좌파와 우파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잘못 이해되어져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어의 진짜 뜻 같은 것은 그 의미를 제대로 찾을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그냥 아무 단어나 막 쓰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요, 우리는 여기서 잘 구별해야 합니다. 나는 보수다, 우파다, 누구는 좌파다, 진보다 이런 단어들의 사용보다도 우리가 확실히 해야 할 것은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 명칭이 무엇이 되든지 간에 지금 어떤 상황이 하나님의 성경적 가치를 무너뜨리려는 것인가 아니면 지키려는 것인가를 분별해야 합니다. 이 무리가 주장하는 것이 과연 어느 쪽에 가까운가를 보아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두 번째 기준, 즉 학문적 기준, 감정적 기준 안에는 성경적 기준과는 상관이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고 성경적 기준과는 무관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섞여 있죠. 성경적 기준과 상관이 있는 대표적인 것에 예를 든다면 또 동성애 같은 이슈가 있을 수가 있겠죠. 어느 사람 어느 집단이든지 동성애를 지지하는 쪽이 있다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와 구별, 거룩을 무너뜨리려는 쪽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과 뜻을 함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세상의 기준들 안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성경적 가치를 지키는 데 가까운 쪽이고 무엇이 그 반대로 가는 쪽인지를 분별하여 내가 설 곳을 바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그 성경적 기준에 가까운 가치를 굳이 말한다면 바로 자유민주주의적인 가치와 이념인 것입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전부 다 기독교를 부정하고 있죠. 물론 이런 이념들 역시 사람들이 만든 것이라 완벽하게 성경적 가치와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만 가장 성경적 가치를 지켜나가면서 우리가 자유롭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가치와 체제가 바로 자유민주주의 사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역사 속에서 특히 미국의 교회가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대항해서 싸워왔던 것입니다. 자, 오늘의 내용 정리하면 성경적 기준으로 설명했을 때 어느 쪽이 하나님의 성경적 가치를 지킬 수 있는 방향을 추구하고 있느냐, 그리고 어느 쪽이 하나님의 성경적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쪽이냐라는 것을 먼저 구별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체로 우파적 가치를 가진 쪽이 늘 하나님의 성경적 가치를 지키는 방향에 가까운 편이고, 좌파적 가치를 가진 쪽이 늘 하나님의 성경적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방향에 가깝습니다. 참 희한하게도 미국이나 한국이나 진보당 쪽이 동성애를 지지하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평등을 주장하고 페미니즘을 지지하죠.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이런 많은 이슈들이 희한하게도 어느 나라 좌파들이나 다 같은 것들을 지지합니다. 한국의 우파 정당들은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님에도 동성애를 반대하고 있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방향성들이 함께 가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한쪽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멀어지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고 다른 한쪽은 상대적으로 그 기준에 머물러 있는 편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보수나 진보냐 좌파냐 우파냐의 명칭들은 지금 너무 혼동되어서 사용되고 있으니까 그것들에 헷갈려 하지 마시고 위에서 말씀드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고 실제 우리 사회에 적용하여 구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본질적인 의미에 대해서 정리해보고 마칠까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오늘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정말로 정말로 성경에서 중요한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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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개념인 본질과 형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